다산 문화 유적지와 다산 생태공원은 생태 역사 문화가 어우러진 친환경적인 가치를 부여할 수 있는 물, 환경 생태공원으로 다양한 조화가 조성되어 자연과 교감할 수 있는 수변공원입니다. 남양주시 조안면 능내리에 가면 조선 후기의 실학자 다산 정약용 선생님 생가가 위치하고 있고 생가 옆에 수변공원인 다산생태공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신다면 청량리역에서 경의중앙선을 이용하여 운길산역에서 하차 후 1번 출구로 나와 58번 버스 탑승 후 다산 유적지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서울 근교라 인근에서 주말이면 찾는 분들이 많은 산책 명소입니다. 길가에 예쁜 카페들도 많아 드라이브 삼아 방문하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공원 들어가는 입구로 입구 좌우측에 주차장이 넓게 있어 주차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주차 팁은 공영주차장은 요금이 발생할 수 있으니 무료 주차 가능한 정약용 유적지나 실용박물관에 주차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정약용 생가가 다산생태공원 근처라 공원 입구에서 걸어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 생가와 북한강이 보이는 곳에 잠들어 있는 묘소, 실학박물관 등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다산 문화거리 입구에 천일각이 있습니다. 전남 강진에 있는 것을 다산 문화거리의 일부를 재현한 것입니다. 거중기는 1792년 다산 정약용 선생이 서양의 기술과 도르래를 이용, 창의적으로 만든 기구로 수원화성 축조에 사용했습니다. 전시된 홍이포는 1637년 중국 연안을 수비하기 위해 설치한 16기 중 하나를 복제한 것으로 실제 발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산 정약용 유적지를 나와 다산생태공원으로 발길을 옮겨봅니다.
다산생태공원 곳곳에 캠핑의자나 돗자리를 깔고 봄을 즐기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 가족 단위로 편하게 쉬며 주말을 보내기에 좋아 보입니다. 강가 산책길을 따라가면 좌우측에 나무와 벤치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연인, 가족과 손 꼭 잡고 걷는 즐거움을 더해주는 장소입니다. 다산생태공원은 두물머리에서 한강으로 이어지는 팔당호를 따라 조성되었으며 수생식물원, 연꽃단지, 생태습지, 생태연못, 수변 쉼터 등 다양한 휴식 공간이 있습니다. 또한 울창한 숲은 자체가 힐링이 되지 않을까 생각 들었습니다. 서울 근교의 다산생태공원은 생태역사 문화가 어우러진 친환경적인 가치를 부여할 수 있는 물환경 생태공원으로 자연과 교감할 수 있는 수변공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서울 근교에 나들이 갈 곳들 많이 있지만 사람 너무 많지 않고 깨끗하면서도 접근성이 좋아서 강력 추천드립니다.